야, 그냥 어떻게 아빠 까서 주는 놈이 한 놈도 없어 그냥. 어, 할아버지. <laughs> 야, 야, 이놈들. <laughs> 아이고. 먹마먹마 아베야, 엄마, 네모 가운데 지지기 엄마. Good <laughs> job, <laughs>

잘했어. 내일 미사들이 내 하우케나 이디는 봐보는. 야 인터뷰하는데 왜얼 입술에다 빨간 거는 왜 발랐어? 어유. <laughs> 어유. <laughs> <laughs> 어디오 Actually, Papa, s h e want t eat not drink. 어, 그럼 한슨 습관 주린지 아야. 에. I 어, 뒤에 그 숨어있은 게 보였어. 어, 난 몰라 온다는 걸. 어, 뒤에 숨어 있구나, 내가. 진이다 음, you can't it. 어, 나도 봤다. 여기 숨어있네. 아이고, 이거이 뭐죠? 이거, 뭐죠? 우유 이렇게 먹고 싶었어? 음, 그렇지. 혼자 잘 놀아. 아빠만 없으면 혼자 잘 노는구만. 응. 아빠만 보면은. 응. 어, 아빠. 어 그래. <laughs> 몰래 왔는데 그게 어떻게 찍혔어? 나 몰래 한다고 했는데. 입술은 왜 발랐어 입술은? 입술을 왜 발랐어? 와이 립스틱 엄마가 발어 엄마가 발라줬어? 엄마가 발라어 엄마가 발라줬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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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 e 가 발라줬어? 엄마가 발라줬어? 엄마가 아, 어. 어. 음. 없어. 나는, 나는 없어. 어, 어 알았어. One, okay. 어, 자 끊어. 아이한번 아, 해봐. 아빠가 보여줘봐. 자, 자 아빠가 짐벌이 없어. 자. 내 짐벌 언제 오는 거야? 마이 짐벌. 그럼 뭐? 왜 아빠 아빠 얼굴 왜 보여줘? 오마이갓 oh 아빠, 어 놀랬어. 어, 왜 할아버지가 있어 거기에뭐

어 너무, 좋아, 너무 좋아. <laughs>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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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Photochase is our b o n d i n g time. 야 봐봐 치 어? <laughs> 자, 자, 보세요. 야 우리 이렇게 이렇게 뭐랄까 상품을 이렇게 먹어본 적이 없는데 오늘 아주 원 없이 e We are h e 뭐 응. 어, 뭐. 아구 맛있어. 아구 맛있으 봐. 아구 맛있어. 자. 아이고. 자. 또. 자. 옆부터 귀신이 있어요. 붙토귀신 옆부터 붙토 물도. 물도 푸토. 물도 물도. 푸토귀신. 여기 보면은 하나 더 있어요. 여기 진짜 오비 맛있어요. 오비 오비 맛있지. 응. 나는 음. 어떻게 아빠 까서 주는 놈이 한 놈도 없어 그냥. 어 할아버지. 아니 할아버지. 기빵 말로 그냥 산빨리. 응. <laughs> 지금 뭐야? 뭐야, 마누? 가무트라. 응. What do you want, Obi or Vanilla? What do you w a n 아주 아빠 a p a 빠 a Papa, Papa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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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p a 아 a p 아빠, a Papa, p a p 오! 오! a p a 오 a p a 오. 오 오. 오 오. 오 오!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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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

어? 이건 뭐라고? 음, 별. 음, 왜얘 뭐라 이런 거야? 스타. 스타. 아. 어. 아, 그랬구나. 이거는 뭐야? 이거는. 이거게 <목소리도> 얼마? 2000 얼마? 2 6 48. 2 6 4빌리리까지 짜자잔. 짜자잔. 드디어, 드디어 찜솥이 왔습니다. 잠깐 기다리세요. 스팀머 한국말로는 찜솥. 어, 빅사이스 있기. 어, 기다리세요. 꾸준하게. 아, 드디어. 빅사이스, 괜찮아요? 자, 간장 아빠는 <laughs> 안 나와. 아빠. 맥댄. 어. 아이 잠깐. 아이 잠깐. 아, 이야. 아무도